한 번은 뭐였죠? 박수 한 번, 야! 박수 두 번은 좋아. 박수 세 번은 잘한다. 박수 소나기 박수 있었죠? 소나기 박수. 후! 소리로 소나기는 어떻게 해요? 천둥 번개가 친다 그랬죠? 와 소리 지르면서 박수 돼. 박수 한 번 시작. 야! 박수 두 번 좋아. 박수 세 번 잘한다. 박수 소나기 박수. 아, 이거 조금 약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제가 처음에 선창을 하면 어르신들은 뒤에서 따라서 해보세요. 어떤 소리가 나오는지 알았죠? 참새하면 뭐죠? 아, 역시 쿵 하면 뭐죠? 쿵 하면 짝이에요. 쿵 하면 호박 떨어지는 소리죠. 그러면 우리 어르신들 얼마나 저하고 하모니가 잘 맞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참새! 하나, 둘! 병아리! 칙칙! 칙칙, 칙, 칙! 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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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칙! 잘하고 계신 거 맞아요? 계속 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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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흥 하는 것 같은데. 쿡쿡 했어요, 쿡쿡. 아, 역시 우리 어르신, 어제 제가 다른 데 갔다 왔는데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역시 우리의 만남이 이게 헛된 게 아닌 것 같아요. 맞죠? 그러면은 수준이 너무 높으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수준을 조금 더 높여볼까요? 한 대 더 높여볼까요? 병아리! 병아리, 병, 고양이! 강아지! A B! C D! 할렐루야! 금붕어! 뻐꾸뻐꾸! 뻐꾸뻐꾸 누구예요? 이야, 뭐라도 말씀하시면 이렇게 선물이 주는 금붕어, 뻐꾸뻐꾸 빨리 나오세요. 야, 이 빨리빨리 우리 이렇게 창의력으로 뭐라도 얘기하면 선물이 여기 앞에 많이 있어요. 지금 안, 안 보이지만 진짜 선물 많거든요. 제가 오늘 선물 다 드리러 가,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러면 수준을 좀 더 높일까요? 낮출까요? 높이! 아, 역시 높여야지. 자, 준비되셨습니까? 네. 박수 한번 시작! 야! 박수 두 번 시작! 좋아! 박수 세 번 시작! 잘한다! 박수! 소나기 박수! 후! 잘 들으세요. 오리! 염소! 뻐꾸기! 고릴라! 네? 누구? 어떻게 고릴라 앞으로 한번 나오세요. 고릴라 앞으로 나와보세요. 고릴라 어떻게 해야 돼요? 자, 앞에서 다 보는 데서. 네, 고릴라. 뒤에 보시고. 시, 다 같이 고릴라 시작! 고릴라! 어? 고릴라 맞아요? 맞아. 아, 역시 친구분이신가요? 두 분 친구분이신가요? 아니, 친구 아닌데 이렇게 열정적으로 박수를 이야. 맞죠? 선물 안 드릴 수가 없네. 이거는요, 진짜 가정의 살림이 보탬이 되는 주걱이랑, 아, 이거. 야, 역시 이제 오래 계시니까 센스가 있으시네. 박수, 박수!